10초만 다 먹은 거야.
근데 생각보다 안 셔요. 생각보다 안 셔요.
식.
아, 셔! I love
I love
보라카이.
보라카이.
I love 보라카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버 콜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생활하고 있는 집에서 촬영을 하는데요. 저희가 오늘 저희 영상에 특별 출연해주시는 저희 집도 이제 아떼라고 해서 이제 아그네스입니다. 저희 조카한테 이제 영어나 필리핀 따갈로그도 알려주시고 이제 집의 전반적인 집안일을 봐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아그네스입니다. 오늘 저희가 망고스틴, 그다음에 레몬, 망고, 두리안을 사왔는데 두리안은 이미 손질을 해왔고요. 망고하고 레몬하고 이 망고스틴을 아그네스가 이제 어떻게 손질하는지를 알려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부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망고가 엄청 잘 익은 상태라서 되게 말랑말랑해요.
너무.
오케이. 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콜.
오케이.
묵찌빠라는 게 시작할까요? 묵찌빠?
자, 이제 망고스틴.
망고스틴.
망고스틴은 딱딱해서.
이게 망고스틴 좀 짜서.
이렇게 나오네.
오!
와! <laughs> 와! 저희가 뷔페에서 먹던 그 망고스틴의 모습이에요. 이게 보통 과일시장에서는 꼬다리를 이렇게 따가지고 부셔서 주셨었는데 지금 아그네스는 슬라이스를 해가지고 지금 썰어주고 있거든요. 와! 오늘 저희 또 집에 아떼인 아그네스가 또 이렇게 슬라이스 하는 거를 알려주셨어요. 영상은 제가 슬라이스 하는 건 따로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지금 시식을 한번 해볼까요? 한번 아그네스한테 물어볼게요. 아그네스, first fruit choice. Choice, what fruit?
Fruit, mango.
Mango? <laughs> Mango? 오케이.
락.
망고를 하나씩 한번 시식을 해볼게요. 저희 일단 또 도움을 준 우리 아그네스, 그다음에 우리 시나. 야, 우리 집에 아떼가 두 명이에요.
저, 피터.
그래서 자, 피터. 필리핀 name이 피터예요. 자, 한번 좀 먹어볼까요?
Masarap. Masarap.
Masarap. Masarap은 필리핀으로 맛있다는 뜻이에요.
이 씨앗 부분은 버리기 아깝잖아요. 망고가 사실 한국에서는 비싼데 씨앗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 부분만 이렇게 뜯어 먹거든요. 물론 좋아.
Very good.
먹을 때 좀 추해요. 아, 막 추하고 손에 묻고 해서 이거는 저희가 영상 촬영 끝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next fruits choice 아그네스.
Mangosteen.
망고스틴, 오케이. <laughs>
Nasa
자, 이거 보시면은 요렇게 약간 이렇게 마늘처럼 생겼는데 요게 이제 원래는 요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보통은 여기를 따가지고 이렇게 부셔서 먹는데 아그네스가 이제 보기 좋게 요렇게 따줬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냥 전체 다 먹는 거예요. 한번 먹어볼까요? 어? 맛있어. 완전 맛있어. Very masarap. 먹어보세요.
Very masarap. Masarap.
어때? 이거 제가 먹은 건 셔요.
셔! 그럼 나한테는 안 쉬어요.
약간 무슨 맛이냐면,
Sour.
샤워?
Sour.
아, 샤워. 샤워 크림 할 때 그 샤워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In Tagalog, maasim.
조금 쉬어요.
시긴 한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차갑게 냉장고에 좀 차갑게 해서 먹으면 맛있어요.
근데 저는 쉰 걸 몰라요.
레몬.
레몬 오케이.
<laughs> 레몬.
준아, 피터 침이 영어로 뭐죠?
저도 몰라요.
아그네스. 아.
야.
<laughs> 오케이. <laughs> 침이 줄줄 나온다고 냄새만 맡아도.
무섭죠? 10초 만에 다 먹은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안 셔요. 생각보다 안 셔요.
시.
아, 셔! 아!
Asim.
아, 방금 아무렇지 않게 먹었다.
Sige, sige.
먹어봐.
Masarap, Peter. Eh.
아니, 뱉으면 안 돼, 이거 먹어. 뱉으면 안 돼, 먹어.
Diba?
<laughs> 지나. 그러면 저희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진 사람이 먹는 걸로.
Bato-bato pick.
쉬나, you sit?
Okay. Loser and eat, okay?
가위.
Rock, paper, scissors, shoot! Oh, me.
둘이 졌어요. 가위바위보. 삼켜야지 빨리. 여러분 아동학대 아니에요? 먹었어요? 아 해서 보여줘야지 좀. 씨 뱉고. 아 해서 보여줘야지 카메라. 아.
아.
아, 오케이. 아, one more?
One more, one more.
오케이. One more. 가위바위보. 와! 아그네스,
Okay,
가위바위보. 자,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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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g 큰 걸로. Big, big, big. 오케이.
Here.
Oh my God.
Loser. Loser. 카메라. 아그네스 카메라. 이제 마지막 아그네스.
두리안.
Durian.
두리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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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rian.
두리안 is 필리핀, 아, 따갈로 same 두리안?
Durian.
아, 영어로도 두리안, 필리핀어로도 두리안이라고 해요. 근데 이 냄새가 오버 하지 마세요. 이게 냄새가 약간 무슨 냄새냐면요.
Only smell.
그 약간 썩은 <laughs> 냄새, 썩은 냄새, 썩은 거 뭐라고 하지? Garbage? Garbage. Garbage smell.
But Yes, but there is
Garbage smell. 자, 이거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또 먹는 걸로. 아그네스, 쉬나, it's okay?
Yeah.
Eating okay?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쉬나, it's okay?
Yeah, it's okay.
It's okay? 자, 일단은 요렇게 저희가 약간 반죽 같이 생겼는데요. 하나를 냄새가 너무 심해. 아! It's okay? Masarap?
Yeah, masarap.
Real? Real masarap?
Yes, masarap.
표정이 안 맛있는 표정인데? No smell?
No.
아.
That is very sweet. Only smell not good, but
Only smell mabaho.
You
it's very sweet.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쉬나하고 아그네스 말은
said
Wala.
냄새만 심하고 입에 들어갔을 때는 냄새 안 난다고. 맛있다고.
You try.
No.
Peter, you try.
Only, only, only.
No.
Only small one.
Rock, paper, scissors.
Wala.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아, 싫어져! 보! 가위바위보!
Good, but very sweet.
근데 but smell no good.
Only smell.
Only smell. 근데 두리안이 어떤 맛일지 궁금해 하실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Ikaw try oh. Only konti.
이게 냄새가 좀 되게 심한데 먹고 시청자들한테 무슨 맛인지. 아니, 오버하지 말고. 무슨 맛이야?
Swallow mo na. Swallow.
아, 뱉었어. 왜? 맛을 시청자분들한테 말해줘야지.
Pero namit na.
Oh, namin medyo may pait-pait.
아니, 마늘 맛이 나고
마늘 맛? Garlic?
왠지 썩은 맛이 나요.
썩은 맛이 나요? 썩은. 어? 피터 say, no good. Why?
Masarap.
Masarap. Masarap.
어? 제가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냄새가 안 좋긴 안 좋아요. 되게 안 좋은 냄새인데
Only konti.
Konti-konti lang, ma'am.
코를 막고 먹어.
Diba?
아, 이거 무슨 맛인지 알겠어요. Garlic and <clears throat> sweet potato?
Ah, sweet potato.
Sweet potato?
Kamote.
Sweet potato?
Kamote.
Kamote.
고구마 밤? 약간 그 마늘 익힌 맛? 그게 나요. 근데 no sweet.
Meron.
No sweet. No sweet. 저는 사실 이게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빨리 이걸로 입을 헹궈야겠다. 그러니까 맛없는 맛은 아닌데 약간 그 특유의 향이 나요. 좀 살짝. 쉬나, you think best fruits? What?
Mangosteen.
Mangosteen?
Mangosteen, very good.
아그네스, you too?
Mangosteen also.
You too? 나 피터는?
재밌는 건 이거, 맛있는 건 망고.
레몬? 아, 맛있는 건 망고, 재밌는 건 레몬. 저도 망고스틴이 제일 베스트였던 것 같아요. 신하고 아그네스도 망고스틴이 제일 맛있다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가 보라카이에 이제 팔고 있는 그 과일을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조금 2탄 때는 보라카이 Papaya, 파인애플, Watermelon,
Papaya. Papaya. Pineapple. Watermelon.
Lansones.
Lansones.
Lansones?
Yeah.
We version 2 after days. 오케이?
Okay.
저희가 또 다음에는 또 아그네스와 신하와 함께 저희가 이제 또 과일 2탄 영상을 해서 파파야, 파인애플, 뭐 watermelon,
Lansones.
메소네?
Lansones.
Lansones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한국에서 많이 접할 수 없는 과일로 한 번 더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오늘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여기서는 저희가 이제 따갈로어로 해서 감사합니다, thank you를 salamat po라고 이제 따갈로어로 하거든요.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Salamat po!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Bye-bye.
I love Boracay!